그 점이 참 힘들었어요. 처음에 가족에 대한 어떤 설정을 가지고 이제 가게 되는데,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라고 방송 22년 됐는데 PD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대체 이거 어떻게 어쩌려고 이래요? 이거 방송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냥 하시면 돼요. 아니 뭐라고 하는 거예요 대체? 카메라만 꽂아놓고 알아서 하는데 뭐라는 거예요? 아니 대체 그러면 뭐 다른 제가 기존 해왔던 프로 같으면야 우리끼리 뭐 상황을 짜기도 하고 뭐 동료가 형 여기서 우리가 좀 재밌을 때 형이 치고 나가야지. 이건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카메라만 꽂아놓고 알아서 하라고 그러고 어? 속은 뒤집어지는데 화장실은 없고 막 옆에서 화장실 보는 소리 다 들려. 막 풍덩풍덩 하면서 막 누구야? 진짜 막 그렇게 들려. 이 상황이 이런데. 그런데 어느 순간에 아버지하고 엄마가 싸움을 해요. 근데 그게 싸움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내가 삼촌이구나. 내가 삼촌이잖아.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두 사람 뜯어 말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식들한테 가서 야, 아버지 싸우니까 네가 딱 가, 아버지. 너는 저기 가서 아버지 빨리 좀 하고 너는 엄마한테 빨리 가봐. 그건 기본적으로 이제 그렇게 삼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을 만들거나 짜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삼촌이 되고 이 두 분들은 다른 리얼 버라이어티 같은 경우는 왜 싸우고 그래? 아, 귀찮아 죽겠네. 그게 아니라 진짜로 엄마가 싸우는 모습 보이면 저도 저건 좀 누나가 심한데? 그런 장면이 있어요. 저렇게까지 할 일이 있을까? 아무리 내 누나지만 저건 좀 꼴보기 싫은데 그래서 형, 너는 좀 참어. 아이, 원래 저런 여자 아니야. 뭐 그러면서 어? 저 성질 얼굴 봐, 성질머리 봐. 이러면서 형이 좀 참어. 이렇게 진짜 좀 처남이 했던 것처럼 얘기도 했었고 그렇게 되면서 몰입이 서서히 되어 가더라고요. 그래서 녹화 끝나고 한 2주 만에 저희가 오늘 대기실에서 만나는데 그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우리가 한때 가족이어서 같이 만나고 막 그 똥물에서 뛰어놀고 막 바퀴벌레가 막 1000마리씩 뛰어나오고 여러분 상상 못하죠? 바닥에 누워있었는데 바퀴벌레가 1000마리가 올라와요. 바퀴벌레가 날개가 있어가지고 날아다니고 코로도 들어가고 귀로도 들어가고 막 그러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웃으면서 이렇게 했던 그 모습 얼굴 보니까 떠오르니까 좀 짠하더라고요. 예, 그런 점도 있었습니다.